우리 새 번역을 오늘 한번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새 번역 읽으면 더 쉬워서. <laughs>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러분들 잠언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것은 다윗의 아들 <clears throat> 읽어주세요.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 잠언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정의와 공평과 정직을 지혜롭게 실행하도록 훈계를 받게 하며 어수룩한 사람을 슬기롭게 하여 주며 젊은이들에게 지식과 분별력을 갖게 하여 주는 것이니 지혜 있는 말씀은 이 가르침을 듣고 학식을 더할 것이요 명철한 사람은 지혜를 더 얻게 될 것이다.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사람의 말과 그 심오한 뜻을 깨달아 알 수 있을 것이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아멘. 여러분 잠언 하면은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고 잠언이라는 단어는 여러 군데도 많이 좀 쓰이기도 해요. 예, 그래서 우리 잠언을 지혜서라는 말 들어보셨죠? 예, 그만큼 우리에게 어, 지혜를 준다고 하는데 그 지혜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뭐 가만히 있으면 그 지혜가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잠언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에서의 상식과 그다음에 믿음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를 잘 보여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상적인 상식들, 그거를 말씀과 어떻게 잘 조화를 위해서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삶에서 살아갈까, 어, 그것을 보여주는 게 바로 잠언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요, 이 잠언을 이렇게 얘기했어요. 압축된 삶의 경험이다. 어, 압축된 삶의 경험이다. 누가 경험했겠어요? 물론 솔, 이 잠언을 대부분 솔로몬이 썼긴 했지만 다 솔로몬이 쓴 건 아닙니다. 뭐 지혜 있는 사람, 현숙한 여인, 뭐 그런 사람들이 썼긴 했는데, 그러나 이제 대부분이 솔로몬이 쓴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말하는, 뭐 솔로몬이 말하는 것이 여기뿐만 아니라 뭐 열왕기상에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솔로몬이 말하는 잠언이 한 삼천에서 사천 개가 넘거든요. 잠언이. 그러니까 뭔가 깨우침이 있는 말씀을 주는 게 그 정도인데 한 삼사백 개가 이 잠언에 있어요. 어, 삼사백 개 정도가. 그러니까는 뭐 솔로몬의 뭐 말한 거라고 말하, 뭐 말할 수도 있는 거죠. 뭐 거의 대부분이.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금까지 살면서 이 땅에서 솔로몬보다도 더 부귀영화를 누렸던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 삶을 살았던 이 솔로몬이 그 삶에서 느꼈던 어, 그거를 압축된 그 경험을 우리에게 뭐 해주는 거예요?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섬기는 자가 하나님 복 받고, 이렇게 섬기는 자가 하나님 앞에 뭐야 벌 받고, 이걸 너무 뚜렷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잠언은 완전 압축된 삶의 경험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잠언을 통해서 잠언은 그냥 한 번에 그냥 후딱 읽어버릴 게 아니라 한 절 읽고 묵상하고, 한 절 읽고 묵상하고, 이렇게 천천히 묵상하면서 나아갈 말씀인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한번 말씀을 좀 보기는 힘들고 <laughs> 그렇게 보기는 힘들고 우리가 좀 큼직큼직하게 이 말씀들을 우리가 수요일마다 좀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자, 잠언의 의미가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 자, 일 장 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일 장 일 절 시작. 다윗의, 이것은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예, 벌써 일 장 일 절서부터 이것은 솔로몬의 잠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하고 있어요. 이 잠언이라는 단어가요, 이 히브리어로 마샬인데 이 마샬의 뜻이 어떤 뜻을 가지고, 비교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잠언에는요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지혜로운 것과 어리석은 것의 비교, 악한 것과 착한 것의 비교, 이렇게 비교를 통해서 말씀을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생명과 죽음, 예, 그게 바로 마샬, 비교하다, 히브리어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아, 그러면 우리가 이 잠언을 읽을 때 어, 그걸 염두에 두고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이게 뭔가 비교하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하면은 그 반대 것, 그러지 못한 것도 보여주겠죠. 어, 그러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것, 이렇게 비교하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잠언을 한자로 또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기서 잠이라는 것은요, 어떤 거냐면 병을 고치는 침을 뜻한대요. 그 한자 뜻이 병을 고치는 침. 그러면 이게 어떤 뜻을 가지냐면 침과 같이 톡 쏘는 가르침. 우리가 이제 이 잠언을 읽으면 아, 침과 같이 우리를 톡 뭐야 이렇게 찌르는 그런 가르침을 우리에게 준다라는 거예요. 딱 맞죠? 예, 맞을 거예요. 아마 말씀을 듣다 보면 이제는 야, 정말 침이 나를 찌르듯이 그런 말씀을 나에게 줄 거랍니다. 예. 자, 그러면 잠언이 총 몇 장으로 돼 있어요? 삼십일 장으로 되어 있어요. 예, 삼십일 장으로 되어 있는데 일 장서부터 이십이 장까지는요, 말 그대로 솔로몬의 잠언이에요. 솔로몬이 썼어요. 그리고 이십삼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는요, 지혜 있는 자가 썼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십오 장에서 이십구 장은요, 유다왕 히스기야 왕의 누가 썼냐면은 신하들이 편집했다고 썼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솔로몬서부터 솔로몬의 왕, 그러니까 솔로몬이 다윗, 그러니까 사울, 사울 다음에 다윗, 그 다음에 다윗의 아들 솔로몬. 솔로몬에 의해서 나라가 두 나라로 갈라졌잖아요. 그러고 나서 남쪽의 왕 중에 히스기야 왕이 나오는데 이 솔로몬서부터 이 히스기야 왕까지의 시대 차이가 이백 년이에요. 근데 히스기야 왕의 누가 신하들이 이 잠언을 편집을 했대요. 그러니 잠언은요, 어느 한순간에 뚝딱 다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백 년이라는 시간을 거쳐서 편집되면서 완성된 꽤 오래된 책이라는 거예요. 네. 이해하셨죠? 어. 그 다음에 맨 삼십 장에 보면은 아굴의 잠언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일 장은요, 르무엘 왕으로 되어 있는데 성경에서 이 아굴과 르무엘은 누군지는 정확히 말하고 있지 않아요. 물론 어떤 학자들은요, 이 아굴과 르무엘이 뭐 솔로몬의 뭐 다른 이름이다라고 이야기도 하는데, 그런데 그거는 근거 없는 말이고. 어. 그리고 맨 마지막 삼십일 장은 현숙한 여인, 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잠언을 그럼 기록한 목적이 뭘까? 잠언을 기록한 목적이 뭘까요? 가장 큰 목적은요, 우리에게 지혜를 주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어, 지혜를 주기 위해서. 근데 그 뚜렷한 목적을요, 어디다 딱 명시해 놓으냐면 맨 앞에 딱 못을 박아놨어요. 그게 뭐예요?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서 칠 절 말씀까지예요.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우리. 잠언 일 장 이 절에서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잠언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죠. 알겠죠? 목적이 뭐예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고, 그 다음에 또요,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 다음에 삼 절 시작. 정의와 공평과 정직을 지혜롭게 실행하도록 훈계를 받게 하며, 세 번째 사 절 시작. 어수룩한 사람을 어떻게 슬기롭게 하여 주며 젊은이들에게 지식과 분별력을 갖게 하여 주는 것이다. 자기가 젊은이에요? 청년입니까? 읽으세요. 뭐 해준대요, 여러분? 지식과 분별력을 갖게 해준대요. 이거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거짓말해요? 읽으세요. 예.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지식과 분별력을 갖게 하신대요. 그러니까 그 다음 오 절 시작. 지혜 있는 사람은 이 가르침을 듣고 학식을 더할 것이요, 명철한 사람은 지혜를 더 얻게 될 것이다. 육 절 시작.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사람의 말과 그 심오한 뜻을 깨달아 알 수 있을 것이다. 칠 절 마지막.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칠 절 당구장 표시 열 개.
<laughs> 왜? 이 칠 절 말씀은 잠언의 핵심 주제 구절이에요. 나중에 잠언 구 장에서도 나오겠지만 거기서는 뭐라 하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거기서는 지혜의 근본이라 그랬어요. 네. 여기서는 지식의 근본이라. 그게 뭔 차이일까요, 여러분? 이왕에 나온 거면 얘기해 봅시다. 쉽게 생각해서 지식과 지혜의 모든 처음 출발은 뭐예요? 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분명 지식과 지혜는 달라요. 고린도에 보면은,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지식의 은사는 뭐냐면요, 이 성경을 해석하는 능력이 탁월한 사람들이 있어요. 어, 정말로. 야, 어떻게 이 본문에서 이렇게 성경을 해석할 수 있을까? 그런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지혜는 그게 아니에요. 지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것들이에요. 지혜는. 그러니까 우리가 삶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이런 어떤 환경에 처했을 때 그때 생각나는 말씀들, 어, 이런 환경에 처해지면 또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생각날 거고, 그게 지혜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순간순간마다 뭐 할 수 있어요? 아, 이 순간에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지식과 지혜의 모든 근본은 어디서부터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네요. 그러면 여호와를 경외, 경외라는 게 뭐예요? 이게 한자 풀이로 하면요, 공경하다는 거예요. 공경하고 외는요, 두려워할 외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우리가 공경도 하지만 때로는 뭐예요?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는 게 지혜와 지식의 근본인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너무 맞아요. 너무 맞아요. 여러분, 그냥 지식만 있고 그것에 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없으면 여러분 망해요. 지식만 있으면. 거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가 없으면요, 망해요. 나중에 다 뒤에서 설명해 드리겠지만. 그러니까 반드시 지식과 지혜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또 하나님을 뭐하는? 예, 하나님을 뭐하는? 두려워하는 마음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여러분, 잠언은 잘 살기 위해서 읽는 거다. 맞아, 틀려요? 잠언은 잘 살기 위해서 읽는 거다.
<laughs> 조금 맞습니까? 조금 헷갈립니까? 그럼 다시, 잠언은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 살기 위해서 읽는 것이다. 네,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읽는 거예요. 네. 우리 그러니까 이 잠언은요, 삶과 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잠언을 읽으면서 삶에서 그 말씀하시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어떻게 공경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어, 두려워하는지를 이 잠언을 통해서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삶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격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젊은 사람들, 청년들, 학생들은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 잠언을 익히는 이유가 먼저 그거예요. 왜? 그 어릴 때부터 어떤 인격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어, 왜? 그것 자체가 뭐가 되기 때문에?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 되기 때문에. 어, 그러면 그 아이는 성, 성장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그 인격이 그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삶이 연결이 계속 돼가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젊은이들에게, 어린 아이들에게 이렇게 잠언 읽어라, 잠언 읽어라, 그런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어. 여러분 잠언 많이 읽으시길 바랍니다. 자, 잠언은 잠잘 때 읽는 거다. 맞아, 틀려요? 여러분 성경은 잠자기 위해서 읽는 게 아니에요. 가끔씩 이렇게 유튜브에 보면은 잠자기 전에 듣는 말씀 이런 제목들이 있어요. 난 그 말씀 조금 내 마음이 불편해. 아, 말씀, 말씀은 정신 차려가지고 들어야지. 이 비몽사몽간에 이게 자는, 자는 가운데서 말씀을 듣는다? 글쎄, 그 뭐 안 듣는 것보다는 낫겠지만은 그게 뭐 크게 도움이 될까 싶긴 해. 여러분, 말씀은 정신 차려서 읽어야 돼요. 정신 차려서. 수면제가 아닙니다. 절대로. 음, 그, 그런 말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수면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laughs> 깨어있는 말씀이에요. 깨어있는 말씀. 여러분 잠언 많이 읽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날은 엄청난 시대의 지혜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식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정말 지식의 홍수의 홍수. 뭐 예를 들면 뭐 최근에 날랐던 뭐 그 우주선 날아온 거, 그 날아간 것도 그것도 완전 지식이죠. 그렇죠? 그런 것도 지식이고, 지식이 만들어낸 건 참 많아요. 뭐 핸드폰, 뭐 마이크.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지식이 만들어낸 것, 물건들이에요. 그러나 잠언은 그 지식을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잠언은 뭘 가르쳐 줘요? 지혜를 가르쳐 주는 거라 그랬어요. 지혜를 가르쳐 주는 거라 그랬어요. 그렇다고 지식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잠언 일 장과 잠언 구 장에서 말하기를 지식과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네, 다 중요해요. 다 중요해요.
여러분, 잘 사는 것, 못 사는 것, 가난한 것, 그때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구별하실 수 있습니까? 잘 사는 것. 잘 사는 게 뭐가 잘 사는 거죠? 어느 집에 갔더니 막 감시 카메라가 막 열 대고 막 차가 막 요즘 뭐 연예인들 뭐 연예인들 보면은 차 뭐 스포츠카 수집 뭐야 뭐 뭐야 수집해가지고 이렇게 전시해 놓고 막 와 차가 막 몇십 대야, 와 되게 잘 살아. 그건 잘 사는 게 아니라 되게 부자야, 이게 부자야. 어. 그럼 여러분, 부자지만은 못 살 수 있다. 이해돼요? 네. 그렇죠. 부자인데도 못 살 수 있어요. 부자인데도 마음이 불안하고요. 그 돈 지키려고요. 조마조마하고요. 심지어는 우리 뉴스 같은 데 봐도 아니 그렇게 부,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왜 자살하고 어? 왜 이혼하는지. 그건 뭐예요? 부자이지만 못 사는 거예요. 그럼 부자이면서 잘 살 수 있나요? 잘 살 수 있어요. 네. 부자이면서 잘 살 수 있어요. 그러면 가난하지만은 잘 살 수 있나요? 잘 살 수 있어요. 가난하지만 못 살 수도 있어요. 이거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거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 어제 성령제가 저한테 질문했어요. 어, 그런 어떤 불만 이런 부분들, 이 잘 사는 것과 부자와 이런 것들을 잘 구별할 줄 알면 불만이라는 것, 불평이라는 것, 왜? 그는 자족하는 힘이거든요. 이런 상황에 처해 있었을 때에 거기에 자족할 수 있는 힘, 요만한 상황에서도 잘 살 수 있어요. 어. 어. 그게 훈련이 안 되니까 그러는 거지. 네. 근데 그런 지혜를 어디서 준다고요? 이 잠언이 준다고요. 이 잠언이. 어. 읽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 근데 보편적으로 오늘 이걸로서 마무리합시다. 사람들이 지혜를 구하는 거에 많이 시간을 투자할까요? 지식을 구하는 데 사람 시간을 많이 투자할까요? 네, 저희 딸 봐도 그래요. 음, 지식 얻으려고 학원 보내고 <laughs> 지식 얻으려고 학교 보내고, 지금이야 뭐 중고등부, 고등부, 초중고 다 무상 교육이지만 이제 대학 들어가 봐요. 아, 대학인가요? 만약에 유학을 간다고 한다면 진짜 상상할 수 없는 돈이 쏟아붓는다고요. 그건 뭐예요? 지식에 대해서는요 엄청난 투자를 해요. 왜? 지식은요 엄청난 힘이 있거든요. 사람을 바꿔요. 삶이 바뀌어지고요. 주위의 높낮이가 달라져요.
그건 부정할 수 없어요. 어, 그건 부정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 오늘 말씀 속에서 계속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은 뭐예요? 지혜를, 지혜를 구하라 그래요. 지혜를. 그럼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식에 대해서는 그렇게 투자를 하는데 지혜에 대해서는 우리가 얼마만큼 좀 투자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지혜를 위해서 나는 얼마만큼 투자를 하고 있지? 가장 간단하게 생각해도 내가 이 잠언의 말씀을 얼마만큼 투자해서 읽고 있나 이거야. 안 해요. 그렇죠? 안 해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죠? 여호와를 경외함이 없는 지식은요, 사람을 망하게 만들어요. 어. 근데 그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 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기본으로, 근본으로 지식을 얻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기본을 가지고 지혜를 얻는 거고. 네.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잠언을 시작할 거예요. 네. 잠언을. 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지혜를 주시는지. 네. 물론 이 잠언은 거의 뭐 이천 년 전, 그 전에 써졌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그러니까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하기에는요, 이게 어긋나는 부분들도 많아요. 왜? 시대와 그게 다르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지를 그렇게 한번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잠언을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